안녕하세요. 생방송이지만 음, 이걸 다시 녹화해서 올릴 거니까 <clears throat> 쌍웃다 니까야에 나오는 부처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돌이켜봅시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은 사와띠의 기원정사에 계셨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다. 어리석음이 길을 인도하면 불건전한 상태에 이르기 때문에 잘못하고도 부끄러움도 없고 겁내는 것도 없다. 그러니까 어리석음이 길을 인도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리, 어리, 길을 인도하는 건 뭐예요? 맨 앞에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어리석음이 길을 인도하니까 우리는 누굴 따라가요? 어리석음을 따라가죠. 길 인도하는 뭐 가이드를 따라가죠. 네, 이 뒤에 보면 이제 뭐 인도 같기도 하고 뭐 그렇죠. 이게 이제 미얀마 사진인데, 미얀마의 이제 정글에 있는 이제 탑들 여러 가지 탑인데 어마어마하게 많죠. 에, 이제 가이드를 쫓아서 이제 우리도 졸졸졸 쫓아간 겁니다. 그런데 그 가이드 맨 앞에 어리석음이, 그러니까 어리석음이 가이드가 되면 우리는 어리석음을 쫓아가게 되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음, 잘못됨도 모르고 부끄러움도 모른다 이거예요. 어리석음에 지배되는 사람은 잘못된 견해가 일어난다. 음, 잘못된 견해가 일어난다. 잘못된 견해가 잘못된 음, 생각을 어, 일어나게 하겠죠. 그러면 잘못된 생각이 다시 잘못된 말을 하게 되겠죠. 에, 잘못된 말이 에, 잘못된 행동을 잘못된 행동을 하게 하겠죠. 그러면 잘못된 행동이 이제 이거 의도인데, <clears throat> 생활수단, 잘못된 생활수단. 음, 이게 지금 부처님께서 팔정도를 역, 역으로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게 이제 정업에 속합니다. 이게 정업. 잘못된 생활수단이 에, 일어나면은 음, 잘못된 노력을 하겠죠. 잘못된 노력. 정, 정진이죠. 팔정도 중에. 잘못된 노력을 하게 되면은 에, 잘못된 마음 챙김, 음, 싸띠죠. 싸띠. 음. 잘못된 마음 챙김, 정념에 속하는데, 잘못된 마음 챙김이 일어나니까 뭐예요? 잘못된 에, 집중, 음, 정, 정진이, 이게 정진에 속, 어, 저 정선정이죠. 음, 선정에 속하는 건데, 정정이죠. 정정. 팔정도로 얘기하면.
그런데 에, 맨 앞에 만약에 지혜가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이제 바른 견해가 생길 거고, 바른 생각이 일어날 거고, 바른 말, 바른 의도, 바른 생활수단, 바른 노력과 바른 사띠와 바른 집중을 하게 되겠지요. 그러니까 이게 뭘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팔정도를 부처님이 설명하고 있는 건데, 이게 순서적으로 이렇게 쭉쭉쭉쭉쭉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순서가 뭐예요? 이게 우리가 의식의 작용이에요. 이게 작용 순서라고. 의식이 작용 순서. 즉 마음이 어떤 원리로 어떻게 어떤 원리가 있고 어떻게 작용되는지, 어떤 순서로 작용되는지를 여덟 가지로 팔, 음, 분류해서 설명한 게 또 팔정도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맨 앞에, 맨 앞에 어리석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어리석음. 음. 어리석음이 길을 인도하게 되면 팔정도가 아닌 바른 여덟 가지의 에, 바른 정도가 아닌 바르지 않은 음, 비정도죠. 비, 비정도. 어, 아니면 비도. 어, 이런 의식의 흐름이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나 참된 지혜가 맨 앞에 있으면 건전한 상태에 이르기 때문에 잘못에 대하여 부끄러워하고 두려워하게 된다. 그러니까 잘못한 걸 아는 거죠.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잘못한 걸 모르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게 되지요. 참된 지혜에 도달한 지혜로운 사람은 바른 견해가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바른 견해에서 바른 생각이, 네, 정사유죠. 정견이죠. 바른 견해는 정견이죠. 팔정도의 맨 앞에 있는 게 뭐예요? 정견이에요. 바른 견해. 바른 견해가 뭡니까? 자기가 그동안 알고 있는 지식, 기준, 판단, 이런 것들이 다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바라야 돼, 바라. 왜곡되지 않고 삿되지 않고 바라야 된단 말이야. 그런 바른 지식이나 바른 기준이나 바른 판단이 있으면 바른 견해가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그럼 바른 견해에서 정견이죠. 정견에서 뭐가 일어나요? 정사유가 일어나죠. 정사유. 음. 정사유에서 어, 바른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바른 말을 하게 되겠죠. 정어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팔정도를 말씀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네, 그래서 어, 바른 생각, 바른 말이 나오고, 바른 행동이 나오고, 바른 행동에서 바른 생활수단. 바른 생활수단이 뭐예요? 그게 정업이에요. 정업. 음, 직업. 바른 직업. 생활수단이죠. 직업이. 예. 그러면 바른 직업에서 어, 생활수단이죠. 어, 생활수단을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는 정정진. 음, 정정진. 바른 정진은 노력을 한다 이 말이죠. 정진은 노력이에요. 노력을 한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바른 노력에서 또 어떤 노력을 하느냐? 정념. 음? 정념. 바른 사띠. 바른 사띠. 알아차림. 바른 알아차림 또는 바른 기억 뭐라고도 하는데, 이 염자는 기억으로도 이제 씁니다. 바른 알아차림이 일어난다 이 말이죠. 바른 알아차림. 그런데 앞에서 말한 바르지 않는 노력을 하게 되면 바른 알아차림이 일어나지 않고 바르지 못한 알아차림을 하겠죠. 바르지 못한 알아차림은 어떤 걸까요? 예. 바른 알아차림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해요? 바른, 음, 바른, 음, 선정, 바른 선정이 집중, 바른 집중이 일어나겠죠. 네, 이렇게 팔정도를 부처님이 순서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순서적으로 쭉 설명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의식의 작용 순서 또는 방식이에요. 이게 의식을 통해서, 의식이 결국은 뭘로 표현돼요? 우리의 행동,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잖아요. 의식이, 마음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표현되잖아요. 이게 순서적으로 말씀하신 거라 이 말이에요. 순서적으로. 이제 그래서 이렇게 부처님이 말씀하신 거를 보면은 부처님은 참, 음, 쉽게, 쉽게, 쉽게 법을, 법을 말씀하셨어요. 설하셨습니다. 근데 부처님이 돌아가신 후에, 열반하신 후에 이제 그 논사들, 아비달마라고 그래요. 아비담마 또는 달마라고도 하는데, 이 논사들이 부처님의 이제 이 말씀을 체계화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순서가 있어야 되고, 음, 본론, 서론, 뭐 결론, 뭐 아니 서론, 본론, 결론, 뭐 이렇게 음, 체계를 잡아나가고 이렇게 뭐 경, 경, 책으로도 기록으로도 남기고 뭐 이런 일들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제 많이 복잡해지고, 음, 이제 관념화되고 그랬어요. 근데 부처님 당시는, 부처님 자신은 음, 아주 쉽고 비관념적으로 어, 법을 설하였고요. 수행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에, 이 부처님이 열반하시고 세월이 많이 흐르면서 점점 더 불교가 관념화됐어요. 학문화되고, 음, 그래서 부처님의 어떻게 보면 본래의 그 뭐 의도라 그럴까요? 부처님이 본래의 중생들을 어떻게 제도를 하셨는가, 어, 그런 취지가 이제 많이 묻혀버린 거예요. 묻혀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초기 경전을 보게 되면은 초기 경전을 통해서 어, 그 당시로 돌아가서 어, 부처님이 음, 어떻게 구체적으로 법문을 하셨는가, 아, 이 부분도 어, 헤아려 가면서 우리가 수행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쌍우따 니까야에 나와 있는 부처님이 그 결국은 팔정도를 설명하신 건데, 그것을 팔정도는 무엇이다 무엇이다 이렇게 설명한 것이 아니고 사실은 의식의, 의식의 흐름, 음, 작용을 팔정도라는 걸 통해서 이렇게 순서적으로 나열을 해 나갔습니다. 의식이 어떻게 작용되는가, 다음 의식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다음 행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이런 부분. 그래서 마음의 작용과 마음의 작용과 이제 행동, 행위죠. 행위 또는 음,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음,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삶의 모, 모습. 그것이 결국은 마음이 표현된 게 현실의 삶으로 나타나니까 의식의 영향, 의식의 작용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가, 이 부분을 자세하게 여덟 가지, 여덟 단계로 거쳐서 설명을 했습니다. 음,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어, 내 마음이 정말 그렇게 작용되는가, 내 의식이 이렇게 작용되는가 이렇게 돌이킴을 하셔야지, 에, 바른 생각이 뭐지? 바른 생활수단이 뭐지? 이쪽에 붙들리는 거죠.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안 가르쳐줘도 알아요. 여러분들 바르게 살아야 되는 게 뭔지. 에, 옛날 사람들은 가르쳐줘야 알았지만 지금 사람들은 이미 다 배웠어요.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다. 모르기 때문에 실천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하기 싫어서 실천을 안 합니다.
아는 것으로, 지식으로서 이 실천, 실천을 대체해 버립니다. 지가 알았다, 내가 알았다 그러면 실천을 안 하려는 거예요. 음, 대체해 버려요. 요게 중생의 게으른 심리죠. 얄팍한 사량심이에요. 이 부분을 우리가 알아차리면서 이거를 아주 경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천하는 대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경숙 씨 들어오셨고요. 어, 고영숙 씨 들어오셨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받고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에, 말씀을 해줘 보세요. 없으면 음, 마치도록 할 겁니다. 네, 첫 스타트에 어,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와서 제가 요거를 이제 방송이 끝나면 좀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